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정유미입니다. 첫 유치가 날 때부터 1000ppm 불소치약으로 아침 음식 먹고 한 번, 밤에 먹고 잠자기 전에 한 번씩 하루 두 번 이를 닦는 것이 세계보건기구, 미국 소아과학회, 미국 소아치과학회, 세계소아치과학회, 미국 치과의사협회, 유럽 치과학회, 영국 국민보건서비스인 NHS 등 전 세계 권위 있는 치과단체와 의학단체의 공통적인 최신 지침입니다. 그런데 흔히 가글이라고 하는 구강세정제는 어떨까요? 미국 치과의사협회와 미국 소아과학회의 지침을 알아봅니다. 1000ppm 불소치약을 만 3살 전에는 쌀알만큼 하루 두 번, 3살부터 만 6살 전까지는 콩알만큼 하루 두 번을 써서 이, 잇몸, 혀를 닦아주면 그 양을 다 삼켜도 안전합니다. 그래서 양치한 다음에 물로 헹구지 말고 발달상 정상적으로 뱉지 못하는 연령인 만 3살 전까지는 그냥 놔두고 3살부터 뱉을 수 있게 되면 헹구지 않고 뱉게만 하면 됩니다. 어린 아기에게 억지로 물을 주어서 헹구게 하거나 또 억지로 거즈로 닦아내려고 하면 오히려 양치가 전쟁이 되기 쉽습니다. 그런데 헹구라고 되어 있는 시판 어린이 가글이라는 건 어떨까요? 2021년 12월 마지막으로 업데이트된 미국 치과의사협회 지침에 따르면 만 6살이 안 된 어린이는 실수로 가글 용액을 많이 삼킬 수 있기 때문에 치과의사의 지시가 없는 한 가글 용액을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어린 아이들은 삼키기 반사가 충분히 발달되어 있지 않아서 가글액을 많이 삼킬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일부 가글액에 들어있는 알코올 성분 같은 것 때문에 메스꺼움, 구토, 중독 같은 부작용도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제품마다 권장 연령과 특정 주의사항에 대한 설명을 꼼꼼하게 잘 확인해야 합니다. 또 구강세정제를 사용한다고 해서 양치질과 치실 사용을 잘하는 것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2021년 9월 마지막으로 업데이트된 미국 소아과학회 지침 역시 어린이는 가글을 해서 입을 헹구고 뱉을 수 있는 만 6살이 될 때까지 구강청결제를 사용해서는 안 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성분은 어린이가 삼킬 경우 독성이 있을 수 있으므로 구강청결제는 아이들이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에서 시판 중인 어린이용 가글 제품 설명서에는 모두 6세 이하의 어린이가 사용할 경우 삼키지 않도록 보호자의 지도하에 사용할 것이라는 문구가 써 있습니다. 즉, 6살이 안 된 아기에게 어린이용 가글 제품을 쓰는 경우 그 책임은 보호자에게 있다는 말이죠.
1000ppm 치약을 전 세계 권위 있는 의학단체와 세계보건기구가 권고하는 그런 안전한 양만큼 쓰는 것을 꺼리면서 또 만 6세까지 사용하지 말라고 권고하는 가글액을 아기들에게 쓰는 건 앞뒤가 맞지 않는 현상이라고 생각됩니다. 어린이 가글은 최소한 만 6살은 되어야 쓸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